강 건너 북한이 보이는 한 전망대. 간절한 외침이 들립니다.
내 남친아! 미래의 남친아! 나 북에 있는 거 맞지? 나 여기 남한에 있어. 남한에서는 암만 찾아도 너가 보이지 않더라. 나 북에 있는 거 맞지? 나 여기. 어머, 누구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laughs>
저 남자친구 찾고 있었는데요.
네, 저는 여기 학예사 김미금이라고 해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여기 알죠? 여기 남북자 기념관이잖아요.
네. 아니에요. 납북자 기념관이에요.
납북자요?
네, 납북자인데.
아닌데?
<laughs>
남북, 납북? 그 북에 관련된 거에 처리한 네. 잘 모르겠어요.
납북자 기념관은 어떤 곳일까요? 납북 피해자들의 손때 묻은 물건과 가족들의 부치지 못한 편지, 그리고 특별한 전시까지 김마주 씨와 함께 국립 6.25 전쟁 납북자 기념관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국립 6.25 전쟁 납북자 기념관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천장에 있는 흑백 사진이 눈에 띕니다.
우와, 오, 조명이 완전 멋져요.
자세히 보시면 조명이 아니라 사진들이 있어요.
아, 이게 조명이 아니라고요?
네, 잘 보시면은 이렇게 돌아가는 나선형 모양의 소용돌이 보이시죠? 네.
모양이 이렇게 나선형으로 되어 있어요. 예.
네, 잘 보시면 이 소용돌이 모양은 6.25 전쟁을 상징해요. 그래서 행복했던 가족의 모습이 이 전쟁에 의해서 비극으로 휘말려가는 그런 모습이 여기에 형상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냥 마냥 멋진 조형물인 줄 알았는데 되게 사연 있는 슬픈 조형물이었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전쟁은 모두에게 비극이지만 납북자 가족에게는 더 큰 아픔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납북자에 대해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전시관에서는 그동안 낯설게 느껴졌던 납북 피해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역사적 사실과 함께 알려주고 있습니다.
납북을 많이 들어는 봤는데 정확히 납북자의 의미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끌려갈 나 북녘 북 해서 6.25 전쟁 이전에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던 남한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전쟁 중에 북한에 강제로 끌려간 사람들을 의미하고요.
1950년 동족상잔의 비극을 겪게 했던 6.25 전쟁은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가족과 생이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전쟁 중 혼란한 상황 속에 헤어진 이산 가족도 있지만 마치 실종되듯이 아무도 모르게 북한으로 끌려가 이산 가족이 돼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납북자라고 부릅니다. 전국에서 사라진 납북 피해자의 수는 무려 10만 명이나 됩니다. 이 중 가족의 품으로 돌아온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전시 납북자 중 남한으로 귀환한 사람은 없습니다. 1957년 우리 측 안부탐지조회서에 대하여 북한 측이 납북자 337명의 생존자 명단을 보내온 것이 전후 유일한 해답서입니다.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문제라는 점을 인식해서 헤어진 가족이 함께 살 수 있는 통일 한국을 염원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전쟁 후 오래도록 지속된 남북의 극심한 이념 갈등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멍들게 했습니다. 북한에 끌려간 가족 때문에 남한에 남아있는 가족들은 연좌제의 족쇄에 갇혀 아픔을 겪기도 했죠.
우리 어머니가 약을 먹고 자살을 시도했어. 차라리 내가 없으면 너희들이 고환이라도 갈 것 아니냐. 그러면 밥 세 끼라도 먹을 것 아니야. 자살.
사람들의 의심스런 시선과 경제적인 어려움보다 더 힘들었던 건 북한에 있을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납북자 가족들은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아버지를, 어머니를, 그리고 자식을 기다렸습니다.
응? 저기 보니까 사람은 3명인데 밥그릇은 4개네요?
네, 빈자리 보이시죠? 저 빈 방석에는 네, 사실 아버지의 자리예요.
네네네, 여기 방석.
어느 날 갑자기 돌아오겠다고 말해놓고서 북한으로 끌려간 아버지가 내일이면 돌아올 거다, 또 모레면 돌아올 거다 해서 매일매일 아버지의 밥그릇에 밥을 채워놓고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형상화한 장면이에요.
아, 하루가 아니고 일주일이 아니고 매일매일 그게 몇 년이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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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70년 가까이 그 밥그릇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가 저희한테 기증을 하신 가족분들도 계십니다.
아.
예.
납북자 문제는 과거가 아닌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산가족의 아픔입니다. 전시관에서는 올해 6.25 전쟁 70주년을 맞이해 납북자 가족들이 직접 기증한 물품들과 함께 6.25 전쟁에서 사용되었던 라디오 방송과 각종 인쇄물 등 300여 점의 기록물을 특별 전시하고 있습니다.
세계 외신들이 그때의 전쟁 기록을 잘 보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의 기록물도 중요하지만은 외국에서 어떤 시각으로 6.25 전쟁을 바라보았는지를 자세히 볼 수 있고요. 무엇보다 생생한 사진들이 많이 실려 있기 때문에 전쟁을 몰랐던 저희가 아주 이제 사진으로 생생하게 6.25 전쟁을 느낄 수가 있죠.
납북자들이 조속한 귀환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많은 이들이 납북자 문제를 정확히 알고 또 관심을 가지는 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아픔을 간직한 곳 6.25 전쟁 납북자 기념관에 왔는데요. 한반도의 평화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지금 그분들이 빨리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계신 이분들을 영원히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휴관했던 국립 6.25 전쟁 납북자 기념관은 온라인 사전 예약으로 재개관했습니다. 이번 주말 전쟁의 아픔을 다시 생각해보고 납북자와 그 가족들을 위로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